안녕하세요. 심보혜성입니다. 아, 오늘 지금 비 온다 그래가지고 비 오기 전에 한번 영상을 찍으려고요. 이 비 맞을 준비하고 있는 아이들을 찍겠습니다. 어, 얘들은 원래 이 실외기인데요. 음, 그전에도 그랬지만 이, 어, 미니벨은 엄청 물이 잘 들어요. 햇볕에 이거 내놓은 지가 여기서 한참 됐는데 이렇게 물이 진하게 들었습니다. 이게, 어, 이 아이들은, 음, 실외기 위에 있는 아이들이에요. 어, 그리고 이제부터 햇볕을 보여주기 위해서, 음, 이, 이 대왕 꽃기린도 나오고, 이 무늬 <coughs> 보리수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보리수도 나와 있고요. 이 보리수 잎이 많이 컸죠. 점점이 아직은 보여요. 그리고, 어, 그 작년에 꽃을 많이 피웠던 석화도 나와 있고요. 올해도 여기서 햇볕 많이 쬐어서 꽃 많이 <laughs> 피기를 기대합니다. 음, 그리고 이쪽에 여기, 에, 여기는, 음, 분갈이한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. 분갈이하고 비 맞추려고 이쪽으로, 어, 내놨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, 음, 여기는 실외기고요. 이쪽에 또, 음, 요거는 <laughs> 아침에 제가 분갈이 해준 호야입니다. 그리고 이쪽 거리대는, 아, 이 희성은 진짜 물이 잘 들어요. 화상도 안 입거든요. 그래서 얘는 정말 아주 예쁩니다. 희성금도 잘 드는데 걔는 분갈이 하느라고 저쪽에 있고요. 어, 얘는 그냥 희성. 너무 예쁘죠? 음, 이 러우도 이거 지금 여기 분갈이하고 지금 비 맞추는 애들이, 어, 좀 나와 있어요. 어, 이 러우도 예뻐지는 건 금방인데 이렇게 자꾸 화상을 입네요. 어, 전 화상이 너무 무서워요. 그래서 <laughs> 예쁜 애들을 다 망쳐 놓아서. 음, 그리고 이것은, 어, 오색 에, 마삭, 무색 마삭이에요. 작년 가을엔가 샀었는데 어, 이렇게 새 순이 나와서 예쁩니다. 이거 햇빛 보면 <clears throat> 더 진해질 거예요. 벌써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. 어, 그리고 음, 이쪽에 제가 요즘 계속 분갈이를 <laughs> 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어, 이제 아직 물을 안 줬어요. 물을 기다리고 지금 대기 중에 있는 아이들이고요. 또 이후에 <laughs> 제가 사각분에다가 멋지다고 자랑한 아이들입니다. 어, 이제 여기 거, 어, 선반에 진열을 해놨어요. 어, 이게 잘 안 잡혀서 한, 한꺼번에 어, 이렇게 안에 잡히나? 근데 <laughs> 화분이 크니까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해서 음, 이 밑에 <laughs> 얘들이 지금 자리를 다 뺏겨 가지고 어디에 들어가 <laughs> 앉을지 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. 음, 큰일 났어요. 집을 빼앗겨서. <laughs> 음, 여기 로즈마리 꽃 여기 또 빌려 그러죠? 아유 귀여워요. <laughs> 음, 여기 지금 두 송이 피고 또 두 송이가 피려고 점을 찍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또 비를 기다리는 아이들. 어, 저 라디칸스는 아, 엄청 돼도 화상 안 입어요. 꽃이 벌써 언제부터 저러고 있는데 아직도 그러고요. 어, 예. 에, 알젤리아, 아젤리아, 아, 예, 음, 뭐 일본 염좌라고 하는 애. 얘도 어, 일찍이 내놨더니 그래도 화상은 안 입고 어, 잘 있습니다. 예쁘게 물들고. 어, 그 다음에 얘들도 어제 분갈이하고 지금 비 맞으려고 나와 있는 아이들이에요. 어, 예, 덴섬.
백봉국. 아, 이 백봉국은 제가 파보니까 뿌리가 거의 없더라고요. 다 녹, 녹았어요. 잔뿌리가 그냥 꽉 차가지고. 그런 아이한테 제가 왜 꽃 안 피냐고 <laughs> 어, 맨날 그냥 꽃 좀 피어라 피어라 <laughs> 주문을 한 게 너무 진짜 미련했습니다. <laughs> 아, 예, 너무 오랜만에 분갈이 해줬더니 아휴, 진짜 너무 고생을 시킨 것 같아서 너무 미안했어요. 그리고 이 풍로초들은 음, 비 맞으라고 꺼내놨는데 잘 살래나? <laughs> 아직은 잘 살아있어요. 어, 그래서 어, 지금 음, 비 맞을 준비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아, 그리고 어, 여기 어, 제가 또 보여드릴 아이가 하나 있는데, 음, 요건 장미가 지금 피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피기 시작했어요. 끝이 까뭇까뭇한 거는 아, 진드기가 많아가지고 제가 진드기 약을 뿌렸더니 이렇게 <laughs> 됐어요. 꽃봉오리였을 때. 이거 보여드릴게요. 이 백화등이 어, 제가 작년에 확 잘라냈다 그랬잖아요. 아, 봄에, 아주 이른 봄에. 그랬더니 이렇게 새 순이 나와서 끝, 끝이 이렇게 <laughs> 어, 꽃이 다 피었어요. 이쪽에 오면 저 향도 아주 향긋하게 나고요. 좋습니다. 아주 새순이 나와서 잎도 깨끗하고 꽃이 더 깨끗해 보이죠. 음, 아주 예쁩니다. 그리고 얘는 전번에 사다 심은 아이라 지금 이제 꽃봉오리 맺혀 있어요. 어, 이거 이제 다음에 피겠죠? 요거는 색깔이 예뻐요. 아, 그래서 오늘 어, 비 맞을 준비하는 아이들 <laughs> 보여드리면서 어, 들러리를 많이 보여드렸네요. 네.
비 오는 날, 에, 뭐 건강 조심하시고 <laughs> 어, 안녕히 계세요. 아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아, 요것은 음, 긴기아난 제가 분갈이한 아이들이에요. 두 화분을 네 화분으로 만들었습니다. 아직 물을 안 준 상태. <laughs> 요새 제가 아주 날마다 분갈이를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더 풍성해지겠죠? 근데 자리는 자꾸 <laughs> 좁아지고 <laughs> 큰일 났어요. 에, 안녕히 계세요. 고맙습니다.